안녕하세요, 백지오입니다. 자, 오늘부터 함께하는 C++ C++ 강의를 시작하게 되었는데요. 먼저 이번 강의에서는 이 C++ 개발하는 데 사용하는 아이디이 개발 환경 설정하고 그리고 C++ 설치 테스트를 위한 Hello World 프린트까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비주얼 스튜디오 점 마이크로소프트 점 컴, 그러니까 비주얼 스튜디오 사이트에 들어와서 이 비주얼 스튜디오 아이디이의 최신 버전 커뮤니티 어, 비주얼 스튜디오를 깔아주시고요. 이 Professional이나 Enterprise는 유료 버전이니까 본인의 선택에 따라서 필요에 따라서 깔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설치 프로그램을 다운해 받으셔서 실행을 하면은 이런 창이 뜰 거예요. 저희는 이번에 C++ 개발을 할 거기 때문에 이 Windows 탭에 C 플러스 플러스를 사용한 데스크톱 개발을 체크하시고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. 설치를 하시고 비주얼 스튜디오가 실행이 되면은 이런 창이 뜨는데, 여기서 새 프로젝트 만들기를 선택을 하시고 이 빈 프로젝트로 프로젝트를 생성을 할게요. 물론 여기 있는 이 좀 어느 정도 잡혀있는 뭐 콘솔 앱 같은 걸 사용하면 편하긴 한데, 저희가 이제 처음부터 하는 걸 좀 연습을 하는 게 좋거든요. 그래서 빈 프로젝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프로젝트 이름은 첫 C++ 프로젝트니만큼 뭐 Hello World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. 사실 근데 프로젝트는 뭐 매, 매번 배울 때마다 새로 만들어도 되고, 아니면 그냥 할 때마다 안에 있는 코드를 수정하셔도 되고 그런 거라서 막 그렇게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. 아무튼 프로젝트 만드시고 잠시 기다리면은 짜잔, 창이 뜹니다. 오른쪽에 솔루션 탐색기를 보시면은 이 Hello World 프로젝트의 폴더 구성이 보여요. 여기서 소스 파일에 우클릭 추가 새 항목, 그리고 C++ 파일, 즉 점 씨피피 파일을 하나 만들어 줍시다. 어, 저는 그냥 간단하게 테스트 점 씨피피를 생성을 할게요. 이렇게 비어있는 C++ 파일이 생성이 됩니다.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코딩을 시작할 건데요. 일단 코드를 쳐놓고 어, 좀 설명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어느 정도 쳐봅시다. 샵 include 꺾쇠 괄호 열고, 그리고 iostream, 그 다음 using 어이구 using namespace std, 그리고 세미콜론, 그리고 void main 괄호 열고 닫고 엔터, 중괄호 열고 엔터. 자동으로 이 닫는 게 생성이 되실 거예요. <coughs> 자, 여기까지 하고 이제 설명을 한번 하자면 이 include iostream은 C plus plus의 기본 라이브러리인 iostream을 넣는 코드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C plus plus로 코딩을 하려면은 어떻게 보면은 모든 씨피피 파일의 맨 위에 들어가야 하는 아주 기초 중의 기초라고 할 수 있죠. 그리고 using namespace는 에스티디는 이 에스티디라는 이름의 namespace를 사용하겠다는 뜻인데 namespace가 뭔지에 대해서는 삼 강에 배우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void main, 어, 근데 이거를 여러분이 공부를 하시다 보면은 int main하고 이 안에 return zero 이런 식으로 돼 있는 코드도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차이가 없습니다. 근데 그렇기 때문에 뭐, 뭘 쓰셔도 상관은 없는데 저라면은 void를 쓰겠어요. void가 편합니다. 이제 어, void main 괄호 열고 괄호 닫고 중괄호, 이게 뭘 뜻하느냐, 이걸 왜 쳤느냐, 이게 바로 메인 함수라는 건데 이 프로그램이 돌아가면서 가장 먼저 실행되는 부분입니다. 우린 여기다 코딩을 하면 되겠죠. 자, Hello World를 한번 쳐볼, 어, 출력을 시켜볼까요? 자, 우리가 뭐 할 거죠? 콘솔에다가 뭔가를 나오게 할 겁니다. console out 줄이면 cout이죠. cout이라는 명령어를 이용하면 프린트를 할 수가 있어요. cout을 하고 한 칸 띄고 꺽쇠 꺽쇠로 화살표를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여기다가 하고 싶은 말을 쓰세요. 쌍따옴표를 쓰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그리고 세미콜론. 자, 이러고 컨트롤 에프 파이브를 눌러서 실행을 한번 해줘 봅시다. 자, 옆에 모니터에 떴는데, 자, 보시면은 Hello World 잘 나온 거 보이시죠? 이게 원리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Hello World라고 저희가 이 cout 옆에 적어준 이 데이터잖아요. 데이터를 이 화살표 방향으로, 즉 cout 명령어를 향해서 넘겨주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cout이라는 명령어가 실행이 돼서 Hello World가 출력이 되는 것이죠. 이렇게까지 이제 콘솔이 열리고 Hello World가 제대로 출력이 되면은 제대로 한 겁니다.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. 어, 질문할 사항이나 뭐 설치에 문제가 있으시면 언제든지 제 강의 그 밑에 적혀있는 제 이메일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